우리가 앞에서 17장, 18장에서 로마 큰 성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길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동안 어린 양 예수님께서 일곱인 재앙, 또 일곱 나팔 재앙, 또 일곱 대접 재앙으로 교회를 박해하는 세상 나라 로마를 멸망시킨다 하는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19장 이후 말씀은 이제 교회를 박해하던 세상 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앞서 묵상한 대로 당시 로마 제국이나 로마 황제는 이 용 또는 사탄의 지배를 받는 하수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거역하는 세상 나라를 없애실 뿐만 아니라 그 세상 나라와 통치자들을 조종하는 그 사탄을 포함한 모든 악의 세력을 심판해서 없애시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를 이루십니다. 그래서 19장 이후 말씀이 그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어제 묵상한 18장은 그 로마가 멸망한 것을 두고 땅에 사는 사람들이 부른 슬픈 노래입니다. 반면에 오늘 봉독한 19장 전반부 말씀은 로마가 멸망한 것을 두고 하늘에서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1절 말씀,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하늘에 있는 허다한 무리, 즉 하늘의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과 영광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찬양합니다. 로마 같은 세상 나라, 로마 황제 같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온 세상을 주관하신다 찬양합니다. 2절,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여기서 그의 심판은 하나님께서 큰 성 바벨론, 즉 로마를 멸망시킨 일을 말합니다. 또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는 바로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는 하나님이 아니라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게 함으로 온 땅을 우상숭배, 즉 영적 음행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로마를 음녀, 창녀라고 불렀습니다.
특히 그 음녀 로마 제국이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흘렸다라고 말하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복하는 것이 마땅하고 의롭다라고 찬양합니다. 순교자를 만들어낸 로마는 멸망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찬양하였습니다. 3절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그 연기는, 그 불타는 큰 성 바벨론, 그 로마에서 올라오는 연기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그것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그 연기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4절과 5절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서고 있는 24장로들과 또 네 생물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보좌에서 화답하는 찬양이 울려 퍼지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외칩니다. 이는 땅에 있는 성도들에게 로마를 무너뜨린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뜻입니다. 6절부터 8절에 또 새로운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6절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네, 허다한 무리는 많은 사람들이고 많은 물소리 또 큰 우레소리는 매우 큰 소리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주 큰 소리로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찬양합니다. 세상의 나라와 통치자들은 다 사라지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 홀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무너뜨리신 후에 궁극적으로 이루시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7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다는 말은 어린 양 예수님의 혼인잔치가 열릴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혼인잔치는 가장 큰 잔치이고 또 가장 기쁜 잔치입니다. 세상 나라가 무너진 후에 바로 이런 기쁘고도 큰 잔치가 열리는데 그 잔치는 바로 어린 양 예수님이 신랑이 되시고 성도들은 그 어린 양 예수님의 아내로서 참여하는 바로 그런 잔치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린 양 예수님과 믿음을 지킨 성도들이 주인공이 되는 그런 큰 잔치가 열립니다. 성도들이 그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자신을 준비하였는데 그 준비된 모습이 8절에 나옵니다. 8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성도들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하셔서 어린 양의 아내로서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하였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신부인 성도들이 입은 그 세마포 옷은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로마에 굴복하지 않고 우상숭배, 음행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게 지킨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세상 나라가 망한 후에 어린 양 예수님과 성도들이 가장 기쁜 잔치를 벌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잔치를 통해서 어린 양 예수님과 성도들이 부부가 되는, 즉 하나가 되는 기쁨을 누립니다. 어린 양 예수님과 성도들이 로마 같은 그런 악한 세력의 방해를 전혀 받지 않고 기쁘게 사랑을 주고받는 세상이 이루어집니다. 9절 말씀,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참되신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한 천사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기록하라고 하였는데 그 말씀은 바로 당시 박해받고 있던 성도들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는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였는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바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당시 성도들이 로마의 박해 아래 있었는데 그들이 어린 양의 아내로서 장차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 혼인잔치에 참여할 사람으로서 로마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잘 지켜야 한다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10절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요한이 자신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준 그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하자 천사는 하지 못하게 합니다. 천사는 자기도 요한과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요한의 형제들, 즉 교회 또는 성도들과 똑같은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천사나 요한이나 성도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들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증언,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과 천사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해야 한다라고 천사가 말한 것입니다. 10절 하반절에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라는 이 구절은 새한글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 일은 예언의 영이 시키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이 바로 성도들의 사명인데 그 일은 예언의 영, 즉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 성령님의 섭리 덕분에 가능한 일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늘 성령님에게 이끌려서 살아가야 하고 세상 끝날까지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증언하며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런 사명을 다하는 사람들이 어린 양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시려고 하는 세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상 나라는 다 사라지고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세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가장 큰 잔치가 열리는데 그 잔치는 바로 어린 양 예수님과 신부인 성도들의 혼인잔치입니다. 세상 나라가 다 사라진 후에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과 마음껏 사랑을 주고받는 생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잔치에 참여할 사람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어린 양 예수님의 신부답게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며 또 성령님에게 이끌려서 늘 예수님을 증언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나라들과 통치자들을 없애시고 주님이 홀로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세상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세상에서 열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를 어린 양의 신부로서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어린 양의 신부로서 거룩하게 우리 자신을 지키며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님을 증언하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의 열매요 주님의 작품이오니 매 순간 경건하게 조심스럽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정을 주님이 주관하시오니 주님께 귀 기울이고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